네, 어서 오십시오. 저 앞쪽에 포인트가 보이시죠? 거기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홍다나 씨는 극중에 천하무적 첫째 딸로 의리파 큰언니의 연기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네, 홍다나 씨 오른쪽에 계신 기자분들도 한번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자, 홍다나 씨는 대기실에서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예. 네, 손승우 씨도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찬찬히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손승우 씨는 극중에 한석훈의 약혼녀이자 사귀정의 딸로 분을 했는데요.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역시 기대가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손승우 씨였고요. 네, 어서 오십시오, 이선호 씨. 네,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바라봐 주십시오. 오늘 참 댄디한 의상에 하나둘로 매너 좋고 똑똑하지만 비밀을 갖고 있는 캐릭터를 연기합니다. 과연 어떤 모습으로 이선호 씨가 여러분께 다가갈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선호 씨까지 만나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기 선배님 저 가운데로 조금만, 예, 저기 바닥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영수 씨는 설화와 두나의 엄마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주 인정이 넘치는 엄마 역할을 맡았는데요. 역시나 믿고 보는 오영수 씨의 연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영수 씨까지. 네, 고맙습니다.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쭉 바라보시면서 예, 자신감 넘치는 포즈, 역시 안내성 씨다운 포즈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겉은 무뚝뚝하지만 속정도 많고 사랑도 많은 따뜻한 아버지 역할을 맡았습니다. 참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안내상 씨까지 뵙고요. 예, 고맙습니다. 잠시 안으로 들어가서 대기해 주시고요. 네, 어서 오십시오, 효영 씨. 네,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찬찬히 바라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힘이 들어도 항상 웃고 씩씩한 아주 캔디 같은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번에 매일매일 여러분들의 저녁 시간에 안방극장을 책임져 줄 텐데요. 과연 류효영 씨의 연기 변신은 어떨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류효영 씨 생각보다 빨리 들어가시네요. <laughs> 예.
네, 고맙습니다. 다시 예, 왼쪽, 오른쪽, 가운데 다 공평하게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멋진 빨간 계통의 슈트를 오늘 입고 오셨네요. 네, 하트를 계속 날리고 있는 김지한 씨입니다. 예, 예, 지니안 씨 시절에보다 더 많은 하트를 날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좋습니다. 참 멋진 배우 김지한 씨였고요. 만두 장인이 되는 닥터가 이번 역할입니다. 흥미진진한 전개의 중심에 서 있는 역할인데요. 이번 작품에서 보여줄 역동적인 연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김지한 씨 그대로 계시고요. 류효영 씨 다시 무대로 모셔서 두 분 함께 two shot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두 분 시선 맞추셔가지고요. 김지한 씨의 리드하에 바라봐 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최근에 공개된 드라마 포스터가 있었습니다. 두 분의 자연스러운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는데요. 이번 드라마에서는 두 분이 어떤 사랑을 펼쳐나갈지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샷이 참 잘 어울리죠? 자, 이제 모든 출연자분들 다시 무대 위로 모셔서 단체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예, 효영 씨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예, 다시 배우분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엄마가 가운데 <laughs> 서고요. 자, 여러분이셔가지고요. 저희가 좀 시선을 맞춰서 바라보겠습니다. 왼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예. 예. 기자님들 기준에서 오른쪽이니까요. 이제 왼쪽이 되겠죠. 자, 시선 맞추셔가지고 저 왼쪽 바라봐 주십시오. 예. 예, 좀 친하게 스킨십, 스킨십 예, 붙여주시고요. 자, 왼쪽 바라보겠습니다. 자, 환하게 미소 보여주세요. 예. 빠이빠이. 예. 만나자마자 빠이빠이 하시네요. 네. <laughs> 자, 이번에 가운데 계신 기자분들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번에 맨 오른쪽 바라봐 주십시오. <laughs> 아주 예의가 바른 안내상 씨입니다. 예. 아, 만두 모습, 아, 예. 이 만두니까요. 예. 이거 쌈 싸먹은 것 같지 않습니까? 약간 좀? 예. 예. <laughs> 자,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만두 포즈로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만두 포즈. 네. 자, 이번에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번엔 맨 왼쪽.
자, 마지막으로 김대진 프로듀서 예, 무대 위로 모셔서 함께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몸짱 프로듀서 김대진 프로듀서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예, 45cm 정도의 팔뚝 굵기를 자랑하는, 예, 근데 그쪽에 서시면 좀, 예, 안 예쁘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가운데로 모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예, 네, 좋습니다. 자, 역시 함께 시선 맞추셔서요. 저희가 파이팅 포즈로 딱 세 번만 찍겠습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맨 왼쪽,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이번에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마지막 컷입니다. 맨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가자!
<laughs> 아, 예, 허를 찔렸네요. 예, 고맙습니다.